안녕하세요. 국가대표보일러입니다. 저희가 요 며칠 동안 난방 캐스케이드하고 온수 캐스케이드 4대 이렇게 시공을 했어요.
캐스케이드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이제 상업용으로 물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시설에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은 이제 큰 중대형 보일러 하나로 물을 데우고 또 그 시설을 가열하고 난방하는 데 사용했는데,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그 한 대가 고장 나버리면 그 시설 전체가 다 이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을 좀 나누어서 한 대가 있던 거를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제 나눠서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저기 20톤의 물탱크가 달려 있고요. 지금 옆에 이제 공기열 히트펌프를 사용하셨는데 여름에는 상관없는데 겨울에는 이제 온수가 딸린다, 온수가 모자른다 하셔서 이제 캐스케이드 방식으로 물을 데피는 방식인데, 보면 이제 그 히트펌프는 한 대당 용량이 더 큰 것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35kW 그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근데 사실 캐스케이드 보일러 한 대면 와트수로 보면 58.1kW가 나와요. 최대 출력이 58.1kW까지 나온다는 거죠. 전기로 환산했을 때 58.1kW니까 저 두 대나 얘 한 대나 거의 만만하다 이건데, 일단 여기는 일반 전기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거 70kW를 두 대를 돌림과 동시에 한 달에 전기세가 한 400만 원 정도 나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겨울에는 온수가 모자라서 그 400만 원씩 쓰는데 온수가 모자라서 가게를 일찍 닫아야 된다. 사우나 시설인데 가게를 일찍 닫아야 된다. 그래서 캐스케이드 방식으로 이제 5만 칼로리를 4대를 온수를 데피는 거예요. 20톤이면 사실 이게 계산하는 방법이 얘가 하나당 27리터예요. 그러면 4대면 108리터가 나오거든요. 1분당 108리터를 30도 보정하는데 10분밖에 안 걸려요. 1톤을 데피는 거죠. 1시간이면 6톤을 데핀다는 거 보시면 돼요. 2시간이나 3시간 정도면 저 20톤의 물을 다 데필 수가 있는 거죠. 전기 같은 경우는 뭐 하루 종일 돌려야 1도 1도 올라가는 수준이고, 가스 같은 경우는 그만큼 능력이 되니까 빨리 데피는 그런 방식인데, 전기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70kW로 뭐 한 달 쓰면은 400만 원이 나오신다고 하는데, 가스는 사실 한전 비교표에 이제 50kg를 한 달을 썼을 때 250만 원이 나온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가스는 이제 도시가스에서 알아봤더니 한 70만 원 나온다. 50kg를 환산했을 때 그렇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가스를 써야 돼요? 전기를 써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전기보다 가스가 훨씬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초기 설치 비용이 아무래도 전기는 통 갖다 놓고 설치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가스는 그런 게 아니에요. 가스도 배관도 들어와야 되고 가스 인허가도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제품만 설치하는 게 아니라 연통도 다시 설치를 해야 돼요. 처음부터. 그러다 보니까 초기 비용이 좀 높은 거예요. 초기 비용은 높은데 유지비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지 비용하고 능력, 이게 캐스케이드 보일러이기 때문에 능력이 우수해요. 물 끓이는 데 있어서는 진짜 최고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캐스케이드 보일러 같은 경우는 수명, 보일러 하면은 만약에 모텔이나 이런 사우나에서 보일러 한 대로 했을 때 뭐 한 대가 망가지면 가게 문 닫아야 되잖아요. 망가졌으니까. 그럴 필요 없이 한 대가 망가지면 이 제품이 망가졌어요. 그러면 이 밸브만 잠가놓고 수리 내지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보일러들은 가만히 계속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수리 내지 교체가 가능하시다는, 그래서 그 점이 장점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1번이 오래 돌아갔어. 그러면은 이 안에 센서가 마이콤이 달려 있어서 1번이 장시간 돌아갔으니까 2번이 돌아가고, 이것도 장시간 돌아갔으면 3번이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활동량을 늘려주는 거예요. 수명이 아무래도 적정 온도만 되면은 딴 데로 넘어가고 딴 데로 넘어가고 하다 보니까 이 보일러 자체가 수명이 엄청 길다라는 거죠. 뭐 한 대만 중대형 보일러 한 대로 놓고 막 365일을 돌린다 하면은 얘는 4대로 나왔기 때문에 4분의 1의 수명을 늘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점에서 캐스케이드 보일러가 수명이나 또 가스비라든지, 이게 가스비 보시면 97.2%예요. 가스비도 절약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은요, 일단은 열 효율은 97.2%예요. 보통 되게 가스보일러가 있다고 하면은 아실 거예요. 가스보일러, 뭐 친환경 보일러라고 가정집에 있는 보일러가 92%의 효율을 갖고 있잖아요. 얘는 97%의 효율을 갖고 있어요. 걔는 이제 가정용 보일러는 난방하고 온수를 겸용하기 때문에 온수에서 간접 열교환기를 사용해서 온수를 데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져요. 난방은 97%, 8%까지 나오는 게 맞고, 온수는 92%의 열 효율을 갖고 있는 게 지금의 가정용 보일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는 직접 가열식이기 때문에 상업용 보일러이기 때문에 한 가지 기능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97.2%의 열 효율을 갖는 거예요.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 지하에는 두 가지 제품이 다 있어요. 직접 가열이랑 간접 가열이에요. 간접 가열은 뭐냐? 얘는 지금 히트 펌프예요. 공기열 히트 펌프인데 이 안에 내부 압이 세면은 내부 약하니까 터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간접 가열을 채택을 한 거예요. 보면 간접 가열이 뭐냐, 여기 대기 개방식에 물탱크를 설정을 해놓고 이 보일러의 물은 여기로만 회전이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물탱크의 물이 이쪽으로 회전을 하게끔 되어 있고, 그 가운데에 간접 열교환기라는 장치가 이렇게 네모나게 크게 달려 있거든요. 요거는 한 15만 칼로리의 간접 열교환기가 달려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뭐냐면 여기 압력하고 여기 압력하고 상반되는 거죠. 간접으로 물을 데핀다라는 거죠. 간접으로 물을 데펴서 보내는 것 때문에 얘 수명을 좀 높일 수가 있어요. 근데 캐스케이드 보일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데펴서 다시 돌아오는 보일러이기 때문에 직접 가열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 캐스케이드 보일러의 압력은 중대형 보일러는 3.6kg, 3.5kg면 이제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간접 가열식을 무조건 쓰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써서 직접 가열의 압력을 낮추는 장치들을 달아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압력이 무려 8.5kg까지 견뎌요. 캐스케이드 보일러 경동도 그렇지만 8.5kg면 엄청나게 견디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업용이라 호텔이나 이런 데서도 신축 아파트 현장에서도 들어갈 정도로 이제 압력도 오래 견디고 하거든요. 그래서 상업용으로는 많이 쓰입니다. 그런 부분이고요. 8.5kg의 압력은 8.5kg면 85m의 압력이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좀 어렵나?
근데 일반 가정용 보일러는 이제 내부에 조그맣게 모다나 아니면 센서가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상업용 난방 캐스케이드는 용량이 크기 때문에 외장으로 이렇게 빠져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좀 더 용량도 커지고 그리고 부분 부분 나눠서 수리 유지 보수가 가능하게 만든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겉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뚜껑을 열어보면은 가정용 보일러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간단하게 이렇게 보이실 수 있어요. 여기에 있던 이제 순환 모터가 없죠. 순환 모터 자리에 부하 센서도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 난방 캐스케이드 하면은 난방용 보일러이냐? 맞습니다. 난방용 보일러고요. 중대형 보일러를 축소해가지고 여기다 넣는 그런 보일러라고 보시면 돼요. 중대형 보일러도 보통 모다는 바깥에다가 달고 막 그러잖아요. 외장으로 이제 기능들을 장착을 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외부의 기능들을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뭐 보시면 온도 센서는 얘는 하나밖에 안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열교환기에 과열이 되거나 점화가 안 되거나 뭐 그런 것들만 내부에서 검지를 해서 표기를 하겠죠. E11, E11이 뭐냐? 가스가 잠겼다. 시운전을 아직 못했거든요. 가스가 안 열려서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은 여기에서 외장 순환 펌프를 무조건 달게끔 돼 있어요, 얘는. 그래서 외장 순환 펌프를 지금 달아놨고요. 좀 물이 좀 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리고 외장 순환 펌프를 달아놨고요. 얘는 이제 외장으로 할 일들이 많아요. 보통 이제 경동 보일러를 예를 드릴게요. 케이드 경동 난방용 보일러 같은 경우는 LLH라는 팻다 열교환기를 외장으로 하나 달아야 돼요. 달고 온도 센서, 평면 온도 센서를 달고 그 다음에 PVC 판넬을 달고 그런 이제 장치들을 하게 되면은 컨트롤 판넬 같은 걸 장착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비용이 높을 거 아니에요. 왜냐면 LLH라는 장치도 싸긴 싼 것도 있지만 그래도 한 100만 원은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린나이에서는 이렇게 평면 온도 센서를 여기다 LLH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희가 임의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시공이 가능한 게 린나이예요. 경동나비엔 같은 경우는 LLH를 무조건 달아야 검열 같은 걸 또 해요. 경동나비엔에서 검열 같은 걸 하는데 그래야지 AS 기간이 뭐 몇 년이고 AS가 됩니다 안 됩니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경동 같은 경우는 AS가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이건 AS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린나이는 이렇게 만들어도 됩니다라고 LLH 기능을 이렇게 수주 작업으로 해서 만들어서 써도 됩니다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그거의 방법대로 설치를 해드린 거고요. 얘는 이제 5만 칼로리이기 때문에 평당 뭐 500칼로리를 잡았을 때 100평까지 커버가 되는 모델이니까 뭐 우리 집 보일러가 뭐 200평이다 그러면 보일러 두 대 놔두면 됩니다. 맞죠? 보일러 200평이면 보일러 두 대를 놔두면 이제 하나 돌아갔다 하나 돌아갔다 하나 돌아갔다 하나 돌아갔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것도 맞고요. 뭐 둘 다 돌아갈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수명 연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온도 센서는요, 여기 요 밸브 제어기가 여기 달려 있고요. 이 밸브 제어기의 역할은 외장 순환 펌프나 뭐 아니면 여기는 온도 센서가 PT100이라는 뭐 보통 PT100 하면은 이제 수영장 시설이나 이런 데서 많이 달려 있는 온도 센서거든요. 그런 데 쓰는 온도 센서를 요 외장으로 빼는 거고요. 이제 여기 외장 제어기가 있잖아요. 제어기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얘는 뭐냐? 제어기 외장 펌프, 보일러는 내장 펌프를 외장으로 이렇게 무조건 달게끔 해서 보일러에서 연결을 하지만 외장 펌프 제어기라고 있어요. 이게 펌프 제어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외장 펌프에 외장으로 여기 관수 용량이 좀 되니까 이게 돌아오는 라인에 펌프 용량이 있을 거 아니에요. 400W 이하까지는 요 외장 펌프에다 연결하면 되고요. 400W 이상일 경우에는 요런 이제 교류 전류 개폐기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220V를 다른 220V를 전압이 딸릴 수가 있으니까 220V를 넣어주고 여기서 개폐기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그러면 되세요. 그러면 이제 1000W든 2000W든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얘 오늘은 여기는 360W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연결을 했습니다. 360W면 전기가 좀 많이 먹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보통 보일러는 얘는 대기 전력이 3W 정도 되고 뭐 돌아갈 때는 한 105W 그 정도까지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요.
전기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 그런 부분이고, 멀티탭에다 꼽아도 됩니다. 얘는 다 멀티탭에다 꼽아도 아무 이상 없이 잘 돌아갑니다. 보통 이제 벽체 전기는 2.5kW 정도의 전력을 소비하는 그 정도까지는 쓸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배선은 30kW까지도 쓰니까. 일단은 오늘 그래갖고요. 여기서 희귀한 점이 있었어요. 방음 패드가 여기 <laughs> 달려있네요. 이게 방음 패드는 달려있는데 사실 경동나비엔하고 좀 비교가 되는 방음 패드지만 방음 패드가 달려있어요. 경동 같은 경우는 싹 둘렀죠. <laughs> 그래가지고 가까이 가서 소리가 안 나는데 얘는 그래도 소음 날 거예요. 되게 근데 예전에 영상 시운전 영상을 제가 저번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을 보면은 이제 방음 패드 때문인지는 아니어도 에어 때문에 소음이 날 수는 있는데 에어 다 빠지면 소음은 되게 조용한 보일러예요. 외장 순환 펌프에서 소음 날 수는 있겠죠. 그거 말고는 되게 보일러는 되게 조용한 보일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구성을 해서 다 봤습니다. 띵, 띠디디딩, 띵, 띵, 띵.